대한민국 청년의 절망, 누구를 위한 부동산 대책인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은 우리 청년들에게는 가혹한 진입장벽이 되었고 해외 투기 자본에게는 규제 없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자국민의 주거 사다리를 걷어차고 외국 자본의 안방을 내어주는 이재명 정부의 10·15 대책, 이것이 정부가 말하는 공정입니까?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이재명 정부의 이른바 10·15 부동산 대책이 가져온 참혹한 역차별에 대한 강력히 성토하고자 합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집값을 잡기 위해 대출을 조이고 서울 전역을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었다고요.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성실하게 직장 생활하며 내 집 마련을 꿈꾸던 우리 청년들에게는 대출 절벽이라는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소득에 있어도 DSR에 걸리고 돈에 있어도 LTV에 막혀 제 나라 땅에서 집 한 칸 가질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대체 이게 뭐길래 우리 청년들을 절망하게 하는 걸까요? 어려운 말 같지만 사실은 아주 간단하고 잔인한 계산기입니다. 그 잔인한 계산기의 정체 바로 공개합니다.